안녕하세요. 금일 삼성전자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삼성전자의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는 구간입니다. 최근 구간 전체 대파동 3파 달성 이후 전체 조정파 A, B, C 하락의 패턴으로 B에서 C까지 1, 2, 3, 4, 5파동의 종결을 볼 수 있는 형식이다 말씀을 드렸고, 2021년 최고점부터 진행된 대파동 3파 이후 대파동 4파 러닝 플랫의 종결 패턴을 볼 수 있는 흐름이다. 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는 첫 번째 소파동 1파 상승 이후 W, X, Y파 패턴으로 세 파동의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반전하는 1, 2, 3의 형식을 전망하였고요. 현재 말씀드렸던 추가적인 조정 파동과 함께 하나, 둘, 셋의 모양을 만족하고 있는 구간이다. 예, 그래서 지금부터 다시 한번 상승 1파에 대한 하나, 둘, 셋의 패턴으로 다시 한번 세 번째 소파동 3파 상승이 나갈 수 있는 흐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4시간 차트상으로 1, ABC, 3입니다. 다시 1, 2, 3의 패턴을 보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해당 종목의 보유는 12월 및 내년 1월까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단기 매도 목표가는 다시 한번 59,000원이 되고 중단기 매도 목표가는 64,000원이 됩니다. 다음 주 나스닥 개장과 동시에 상승 출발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이에 따라 우리 증시 역시 이러한 부분에 영향을 받아 다음 한 주는 다시 한번 상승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